공중화장실, 일상적인 에스컬레이터에서 찍힌 어떤 여자의 치마 속 장면, 이런 것들은 누가 봐도 이건 몰래카메라 아니겠어요? 안녕하세요, 민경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의 14조에 이제 있는 범죄예요. 카메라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기능을 갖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의 신체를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한 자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죄들이 어떤 경우냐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길 가다가 아니면 또 지하철 안에서, 에스컬레이터에서 상대방의 신체를 촬영하는 경우, 이런 게 아주 가장 전형적인 카메라 등 이용 촬영 범죄가 될 거예요. 근데 최근에 이제 판례가 어떻게 판시를 했냐면은, 그 레깅스를 입고 가는 여성의 그 모습을 촬영한 거를 유죄로 봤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판례라고 볼 수가 있어요. 레깅스를 입었다는 건, 레깅스는 기본적으로 신체에 밀착한 그런 의상 아니겠습니까? 눈으로 보는 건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이 입고 돌아다니니까 눈으로 보는 것까지 뭐라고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촬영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촬영에서는. 근데 이게 이 판례에 대해서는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그렇다면 사실상 이 판례대로라고 하면은 수영장에서 자기 친구하고 같이 가서 촬영하는데 굉장히 조심할 수밖에 없어요. 수영장에서는 사실상 수영복이라는 게 일상복하고 좀 다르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속옷하고 비슷한 형태인데 내 친구를 찍는다고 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찍힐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뭐 내가 옆 사람을 찍을 생각이 아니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 사람 입장에서는 친구를 찍는다고 가장해서 나를 찍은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눈으로 보인다고 해서 다 찍으면 안 된다는 판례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떤 일상생활에서의 카메라를 이용한 촬영을 굉장히 제한할 수가 있어요. 요즘은 그냥 길 가다가 전체적으로 뒷모습, 무슨 엉덩이 부분, 가슴 부분 이런 부분만 촬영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뒷모습을 찍는 것도 그거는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보는 경향이 있어요. 찍히는 사람의 어떤 성적 수치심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나는 그냥 예뻐서 찍은 것 뿐이다. 길 가다가 뭐 카메라로 뭐 캐스팅도 하고 막 이러면서 사람을 찍는 것이 이 판례 이후에는 굉장히 형사적으로 처벌될 수 있는 어떤 그 도마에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판례 이후에는 카메라를 가지고 남을 찍는 행위는 굉장히 위험한 행위가 돼버렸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정면 사진을 찍는 거 가지고는 아직까지는 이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죄를 보지는 않는 것 같지만, 조금이라도 상대방이 기분 나빠서 고소가 되면은 이거는 일단 여기에 해당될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설사 전면이 나온다 하더라도. 왜냐하면 카메라 기능이라는 게 요즘은 줌 기능도 있고 확대 기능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피해자의 의사의 죄가 되는지 여부를 상당히 의존하게 돼버린 거예요. 나는 어떤 성적 어떤 욕구 없이 상대방이 너무너무 보기 좋아서 멋있어서 찍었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성적 수치심을 느낄 수 있고 기분이 나쁘거나 불쾌할 수 있으면은 이 죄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죄가 생김으로써 또는 판례가 이렇게 아주 폭넓게 동의 없이 촬영하는 거를 이 죄로 의율함으로써 사실상 비동의 촬영죄가 되고 성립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사람의 기분이라는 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거거든요. 그냥 멀쩡하게 가는 사람 찍었다고 해도 이거는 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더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어떤 카메라 촬영 범죄가 얼마나 큰 범죄인지 인식하시고 카메라를 이용해 또는 휴대폰을 이용해서 촬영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을 실행에 착수가 있어야 되는데 카메라를 켜야 돼요. 카메라를 켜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렇게 각도만 봤다고 해서 실행의 착수를 인정하진 않아요. 문제는 이제 단순하게 길거리에서 찍는 게 아니라 연인 간에도 어떤 사랑을 나누는 행위에 대해서 카메라에 담고 싶은 어떤 욕망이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상대방의 동의를 얻지 않고 비록 내가 상대방과 성관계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걸 찍는 거는 이 죄에 해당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동의를 받지 않고 자기만이 설치하고 자기만이 촬영하는 거는 이 죄의 전형적인 부분에 해당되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위. 또 문제는 동의를 얻고 찍었다 하더라도 이걸 만약에 동의를 얻지 않고 배포했다, 다른 사람한테 보여줬다, 아니면 어떤 공유 폴더에 올렸다, 단톡방에 올렸다, 이거는 설사 촬영 자체는 동의를 얻었다고 하더라도 동의받지 않은 배포는 또 다른 처벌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뭐냐면 그런 것들을 보는 것만 해도 처벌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정말 이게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죄에 해당되는 영상물인지가 그 영상물로서는 명확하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보았다는 거는 일전에 설명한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하고 또 다른 문제예요. 왜냐면은 많은 영상물들이 어떤 몰래 촬영한 듯한 컨셉으로 촬영된 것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몰래 촬영한 게 아니지만 몰래 촬영한 컨셉을 이용했다면은 이거는 이 죄에 해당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수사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게 과연 동의를 받고 촬영한 것인지 아니면 동의를 안 받고 촬영한 것인지 그 부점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또 설사 동의를 안 받고 촬영했다 하더라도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건 컨셉이 몰래카메라야 라고 생각하면 고의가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애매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수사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영상물로 이 부분이 수사됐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지 못했어요. 하지만 명백한 몰래카메라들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공중화장실, 일상적인 에스컬레이터에서 찍힌 어떤 여자의 치마 속 장면, 이런 것들은 누가 봐도 이건 몰래카메라 아니겠어요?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마찬가지로 시청한 경우에도 처벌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저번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아동 청소년의 성착취물과 똑같이 이거는 저장하거나 시청하는 것도 처벌받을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일상생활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